결국 우리의 친구들이 플럼필드로 이사하면서 큰 변화가 시작되었다. 그것은 즐거운 변화였다. 하늘로 떠난 어른들도 있었지만 그분들이 남긴 축복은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다. 이 작은 공동체에 남은 모두가 행복하게 살고 있었다. 맞아. 꽤 힘들지. 하지만 인생은 장애물과 싸워나가는 과정이고 장애물은 우리에게 도움이 된단다. 이제까지 너는 이런저런 도움으로 비교적 잘 지내왔어. 하지만 이제는 너도 스스로 배를 저어야만 해. 급류를 피하고 가고 싶은 항구까지 곧장 가는 방법을 배워야 하는 거야.